반지의 겉면을 그림 그리는 캔버스처럼 개인의 자유로운 의견을 표현하여 만들 수 있는 맞춤 반지가 있다고 합니다. 이 반지는 마치 오프라인 매장에서 실물을 착용해 보면서 반지를 결정할 수 있듯이 여러 가지 폭의 실물, 반지 견본을 받아 착용해 보면서 자신에게 어울리는 반지 폭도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고객의 느낌까지도 반지에 담아보려는 캔버스 반지 이야기입니다.
이번 영상은 반지 모서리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. 사실 우리도 처음에는 신경 쓰지도 않았고 몰랐던 부분이었습니다. 몇 번인가 반지를 잃어버렸다는 고객의 사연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반지 모서리가 걸리적거려 세면을 할 땐 반지를 빼놓곤 했던 습관 때문에 반지를 잃어버렸다는 사연이 출발점이었습니다. 두께가 얇은 반지는 손가락 살의 탄력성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약간만 두꺼워지면 세면할 때 얼굴 살이 얇은 광대뼈에 상처를 냅니다. 이런 이유로 세면할 때 반지를 빼놓는 습관이 생겼던 것이죠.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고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했었습니다. 이런 고민 속에서 유럽 명품 반지 제조 기법을 보게 되었고 그 기법 속에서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힌트만으로 문제가 해결되진 않았습니다. 다양한 반지 폭과 각기 다른 반지 호수에 적합할 수 있도록 몇 번이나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해야 했습니다. 반지 전용 기계의 원리는 간단합니다. 가장 완벽한 회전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계를 활용하여 이 조건에서 반지가 가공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정교한 쓰리디 프린팅 출력물로 만들어진 반지일지라도 가공하기 전에 반지의 두께 차이를 측정해보면 얇은 쪽과 두꺼운 쪽의 두께 차이가 영 점 이팔 밀리미터 차이가 납니다. 일반 반지라면 이 두께 차이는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엣지 커팅을 해야 하는 반지라면 다를 수 있습니다. 이 상태로 엣지 커팅을 해볼까요? 깎이는 부분과 깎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. 측정값으로는 영 점 이팔 밀리미터라는 작은 차이가 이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 이 두께 차이를 없앨 수 있는 것이 전용 기계입니다. 전용 기계로 이 두께 차이를 깎아볼까요? 여러 번 깎아도 깎인 부분과 깎이지 않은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깎이지 않는 부분이 남아 있으면 다음 공정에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깎아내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엣지 커팅을 해볼까요? 매우 균일한 엣지 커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당연한 결과이지만 이 당연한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전용 기계입니다. 마치 높은 건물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튼튼한 기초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반지 모서리의 엣지 커팅은 반지가 완벽하게 만들어졌을 때만 표현될 수 있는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반지 하나 만드는데 뭐 이렇게 까다롭냐? 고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명품을 만드는 사람에 비하면 우리 노력은 겸손하게 옆으로 물러나 있어야 할 정도입니다.
자주 참고하는 명품 시계 제조 영상에서는 시계를 조립할 때 머리의 흔들림조차도 방지하기 위해 이빨로 작업대를 꽉 물고 조립하는 영상이 있거든요. 마치 올림픽 사격대에 선 선수들이 방아쇠를 당길 때 선수가 숨을 참는 것과 같은 비장함이 보이거든요. 저 정도는 해야지 하고 생각하곤 합니다. 고작 반지 모서리를 깎아 불편함을 없애보려는 출발이었지만 가장 완벽하게 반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었고 반지가 엣지 있게 보이는 보상도 덤으로 얻었습니다. 그렇다고 우리가 엣지컷팅 비용을 고객에게 청구하지는 않습니다. 원래 이 엣지 커팅은 조금 두꺼운 반지를 착용하는 모든 고객의 불편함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. 캔버스 반지에는 이러한 우리의 작은 노력도 담겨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